왜냐하면 저분이 계속 따라다닌대요. 이 조여옥 대위를 하루 종일 감시한다는 거예요.
자, 알았습니다.
네.
자, 어떻게 처리하고 여기 참석했습니까?
뭐 원래 휴가였습니다.
결론은 부대에서 공가 처리한 사실이네요. 맞습니까?
아닙니다.
잠깐만, 아주 중요한 증인이기 때문에 저 이슬비 참고인께서 여기 발언대로 서주세요.
국민들이 그걸 물어봐 달라 그러더라고요.
아니, 누구시죠? 아니 동생인데 제가 제가 봤다고요.
동생으로 오셨어요?
확인을 해봤다고요. 아, 정말.
근데 그 동생이
제가 봤다고요. 확인을 해봤다고요. 아, 정말. 제가 봤다고요. 확인을 해봤다고요. 아, 정말.
지금 제보가 들어왔는데요. 이게 오늘 우병우 증인이 들어올 때 국회 그 문에서 같이 들어온 넥타이 매신 분이 지인이 핸드폰을 끄고 있어서 연락이 안 된다는 거예요.
예.
그러면 저기 앉아 계시는데 이 똑같은 분이 저기 앉아 있다는 거예요.
예.
예.
네, 좋은 지적 감사합니다.
도시락하고 물 가지고 이래 왔습니다. 네.
아까
지인 아까 오신 분이요. 지금 또 어디 가셨죠? 이 지인 다시 오시라 그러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왜 사라지셨죠? 조금 전에 여기 계셨거든요.
예.
네.
오늘 자, 우리 국회 청문회장에 우리 경호관들께서는 조금 전에 박영선 위원이 제기한 우병우 증인의 지인 되시는 분 찾아서 본 청문회장으로 이렇게 모셔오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래서
예, 지금 불만이 무엇이죠?
위원장님 채통을 지켜주시죠.
저는 지금까지.
불만이 무엇이죠?